우리 사랑하는 서울제일영문학생회 여러분, 여러분과 나눌 하나님의 메시지는 요한복음 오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영상으로 전하는 메시지이지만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기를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삼십팔 년 동안 죽은 사람처럼 살던 병자가 있었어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베데스다 못가에 나타난다는 천사를 기다릴 뿐이었어요. 이렇게 소망 없이 살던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그러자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 싶으냐? 주님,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내가 가기 전에 다른 사람들이 먼저 가요. 이 병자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병자 주변에는 앞을 못 보는 사람이거나 걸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이 병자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걸을 수 없는 사람에게 걸어가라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삼십팔 년 동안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사람이 자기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게 된 거예요. 그동안 누리지 못했던 행복, 기쁨, 건강함을 예수님으로부터 다시 찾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의 깨어진 행복, 깨어진 우리의 삶을 회복하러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지금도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며 일하고 계세요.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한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기뻐하라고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평안이 깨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 없는 행복을 찾고 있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며 여러 질병들과 또 경쟁, 다툼, 욕심, 자연재해, 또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떠난 삶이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하기 위하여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이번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 보시기 바래요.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더 깊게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 주 동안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학생의 친구들 될 거라고 믿어요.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더 건강하고 잘 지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